흰서세 가둔.
렉사르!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냥을 시작하지.
깔깔 깔, 아니 갈갈갈. 호랑이 가서 이걸로 필드 먹어야 될 것 같아. 호랑이래 저거. 요정 가갖고. 요거 내서 일 대일 교환합시다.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리.
내 밀림에서 나가!
멍청하긴.
그거 안 할 거면은 그냥 죽으시고.
저!
고통이 나를
우리 지금 죽은 야수가 없지. 야수가 안 죽었어 지금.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리.
뭘 보는 거야?
무난하게 큼직하고 무거운 거. 양변만 안 나오면 돼 여기서. 차라리 염구는 괜찮아. 양변이 좀 힘들어요.
어쩌죠? 어떻게 한담?
문이 열렸다. 나 화났다. 나도 화났다. 나 부순다.
고, 고, 얘 내고. 뭐 당연히 이걸 잡겠지만은 그래도 화작에 죽는 것만큼 막을 수 있죠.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유성까지. 와, 제압기가 계속 나오네.
<laughs> 박살내는 거 재밌다.
얘는 뭐 안 죽어도 우리 다음 턴 이것도 있으니까 이걸로 죽여도 되니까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laughs>
햇살이 없으면 넉살도 없지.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잡을게요. 안 잡으면은 약간 불장 맞고 죽을 느낌이 쎄하게 와요. 법사라서 불작을 봐야 돼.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이러면 이거 밀고 깝치느라고 얘도 명치할 수도 있거든요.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그러진 않네. 어? 얘 살릴까?
태양이 저물었다.
<laughs> 박살내는 거 재밌다.
어, 각이 안 나와서 안 내고 있었는데 결국 엄청나게 좋은 각이 나왔네요. 하다 보니까. 이당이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이고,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대단한 게 나오셨네. 칸고르.
렉사르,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 사냥을 시작하지.
갈갈 갈. 추적만 들어갑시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겁나 잘 이기네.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잘 될지 몰랐어. 이렇게 잘 되는 게 이상한 건데.
황기사한테 징표 하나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채팅 올라오면 다 눈에 띄죠. 뭐 거인각 봐도 되는데 거인각 본다고 아끼는, 아끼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그 사이에 상대방이 가만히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거인각 본다고 이제 하슬 안 내는 거는 너무 이상적인 것 같아요.
얼어라, 부서져라.
태양이 저물어.
요거 두 개를 쳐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요거 두 개 남겨놓고 이제 징표에 쓰거나. 천망 잡겠다는 얘기죠. 예.
불멸의 육신.
아, 진짜 얘가 우리 덱에 기계 딱 하나 주는데 기계 딱 하나만. 아무것도 없고 생성할 것도 없어. 종을 울려라. 버프를 뭐 당연히 추가로 줄 거고 여기다가. 독성 기계인 거는 뭐 딱히 상관없고 문제는 합체죠. 합체가 이제 너무 좋으니까.
불멸의 육신.
사실 뭐 내용만 보면은 복족이랑 다 다를 게 없어. 근데 문제는 합체가 붙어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냥꾼을 하면 이걸 집는 건데 합체를 못 집었으니 어쩌겠습니까? 합체할 기회가 없는데. 합체하면 뭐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합체할 기회가 없는데.
그니까 요걸로 무기 한 번 더 빼자. 그러면은 좀 더 깔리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징표가 와서 의미가 없어요.
박살내는 거.
징표를 지금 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 턴에 징표를 써, 여기다 쓰고서 비룡 갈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 어느 때보다 기분이 좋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우리가 얼추 되긴 했는데 그래도 찌꺼기가 남죠. 아마 여기까지일 것 같아요. 광포한 경로라도 안 나와주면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음,
살덩어리들은 정말 나약해. 나 대신 다른 놈을 보내.
어, 잠깐. 정리가 되네 이게. 정리가 되는데 안 한 거죠? 친다, 만약에. 만약 친다. 요거로 칠 거고. 더 힐하겠죠? 예, 그냥 내둡시다. 더 봤자 더 힐할 거고. 뭐 나름 망대기였는데 뭐 육승까지 온 게 다행이죠. 예, 만족합니다. 나름 망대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육승까지 어떻게 잘 왔어요.
생각 좀 해야겠어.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이지랄 반가워. 아주 반가워, 이지랄 하고 있다.
타스딩고 <laughs> 좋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사로 요거 요거 치면은 나을, 수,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얘는 맞았네 그래도. 내야지 뭐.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니.
아까워서 뭐하냐, 내야지. 신병 말고 좀 이거나 이거 좀 치지 진짜. 아이씨. 불도저. 엎드려인 것 같아.
엎드려. Job's done. 잘 싸웠지. 행복하게.
아, 육 승. 육 승 두 번. 어, 날이 더우니까 방송을 좀 오래 못하겠다. 너무 힘드네. 어우, 날이 너무 더우니까 하스스톤을 앉아서 못 할 수가 없어. 내 왼쪽 덱은 오른쪽 덱 tracker로 커버될 것 같은데 뭔 소리예요? 왼쪽 덱이 왜? 요, 요거는 그거 말하는 건데. 상대방 덱이다, 상대방 덱. 상대방 덱 목록인데. 전설이네. 그래. 채팅이 애매한 위치에 뜨길래, 아, 채팅 여기로 옮겨달라고 그런 얘기였어? 전설 카드. 와, 즐겁다. 아휴. 아, 방종할까 그냥? 뭐 딱히 방종 안 하고 딴 게임 하기도 뭐하다. 방종할게요. 예. 다들 빠이요.